네, 처음부터 다시 말씀드리면 그 접을 때는 이렇게 접는 거예요.
네. 아, 쉽네요.
위로 해서. 그래서 이렇게 브레이크 잡을 수 있고,
아, 접어서 브레이크 잡는 게 낫죠. 그래야지 안 움직이나요?
네네, 보관하실 때. 그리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차에 실을 때 이게 뒤로 제껴야지 이제 들어가거든요.
예, 예, 예. 아, 예.
네, 그래서 이렇게 접고 안 접으면 잘 안 들어가요, 차에.
네, 네.
네.
아니, 큰 차라 차는.
아, 괜찮아요.
예, 예,
상관없고. 그 다음에 이게 안으로 들어가실 때는 좀 거동 많이 안 되시면은 여기 이렇게 레버가 있어요.
네, 네, 네.
이걸 눌러주시면은 네, 빠져서 이렇게 옆으로 들어가기 편하게.
아, 빠지는구나. 예,
그래서 이것도 옆으로 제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네, 그렇게 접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것도 뺄 수도 있거든요.
예, 예.
네, 네, 이렇게 뺄 수도 있고, 다시 끼우시려면은 여기다 딱 꽂아주시고, 네, 이렇게 할 수도 있고.
아, 쉽게 돼 있네요. 예. 아, 이게 쉽게 쉽게 돼 있네요.
네. 그리고 이거 안전벨트도 있어서, 안전벨트 이게 똑딱이로 돼 있어서, 네, 똑딱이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예, 예.
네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